대마도 일 일차 일정.
지금은 좋아요, 구독하기 누를 시간. 여행능력자들 검색하고 좋아요도 마구마구 눌러주세요.
이곳에서 한국전망대로 가려면 미우다 해변으로 왔던 반대 방향으로 가세요. 가파른 언덕을 오르며 한국전망대로 가는 길. 여기서 잠시 두 시간 뒤 모습. 자전거 체인도 고장나고 완전히 지쳤어요. 미우다 해변에서 한국전망대까지 팔 점 사 킬로미터로 자전거로 약 백 분. 한국전망대까지 좀 더 쉽게 가는 방법 두 가지. 첫 번째, 택시를 타고 갈 수 있어요. 히타카츠항에서 십 분에서 십오 분이 소요되고 금액은 약 이천 엔. 여기서 주의사항! 대마도에서 모든 택시는 콜택시라서 일본어로 전화가 어려운 경우에는 택시가 몰려있는 히타카츠항에서 타세요. 두 번째, 순환버스를 타고 갈 수 있어요. 히타카츠 버스센터에서 탑승하고 와니우라 정류장에서 하차하세요. 단, 버스 운행 방향에 따라 출발 시간과 소요 시간이 달라요. 좌측 순환버스 노선, 히타카츠 버스센터에서 왼쪽 방향으로 순환해 히타카츠항으로 돌아오는 코스예요. 약 십 분이 소요되고 요금은 사백사십 엔. 우측 순환버스 노선, 히타카츠 버스센터에서 오른쪽으로 순환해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코스예요. 약 이십오 분이 소요되고 요금은 사백사십 엔. 히타카츠항에서도 탑승할 수 있는데 요금은 사백구십 엔이에요. 히타카츠 버스센터 위치 확인하세요. 자세한 버스 시간표는 쓰시마 부산사무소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산과 바다와 마을을 지나야 한국전망대에 도착할 수 있어요. 아주 힘겹게 한국전망대 입구 도착! 이곳이 한국전망대로 올라가는 입구예요. 언덕을 한 번 더 올라가서 화살표 방향으로 가세요. 길 따라 쭉 올라가세요. 여기가 한국전망대. 내부에는 한국과 대마도의 역사에 대해 전시되어 있어요. 전시 관람하며 잠시 쉬어가기 좋아요. 여기서 부산이 이렇게 자세히 보인다니 신기하지 않아요?
자전거를 타고 다음 장소인 밸류마트를 가려고 했으나 자전거 체인 고장에 체력 방전. 결국 시마이 플라워샵 픽업 서비스를 요청했어요. 원래는 가게에서 자전거를 반납하면 히타카츠항이나 호텔로 픽업 서비스를 해주는 것이 일반적인데 예외적으로 자전거가 고장났을 경우에는 먼 거리까지 데리러 와주세요. 이십 분을 기다린 끝에 밸류마트까지 데려다줄 차량이 도착했어요. 시마이 플라워샵 사장님이 호텔까지 데려다 주시겠다며 이곳에서 이십 분간 쇼핑할 시간을 주셨어요. 오늘 저녁 먹을 메뉴를 후딱 사볼까요? 히타카츠에서 가장 큰 마트로 현지인들도 장보는 곳이에요. 최고인 점은 도시락 종류가 정말 많다는 것. 너무 행복해요. 저녁 시간대에는 할인하는 메뉴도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일본 여행에서 맥주가 빠지면 섭하죠? 차가 기다리고 있으니 오늘은 여기서 그만. 히타카츠에서 머물 카미소호텔. 특별히 다다미방 ocean view로 예약했어요. Ocean view 룸에서는 이렇게 아침마다 멋진 일출을 볼 수 있으니 꼭 ocean view로 예약하세요. 숙박객에게 무료로 제공되는 유카타를 입고 저녁 먹을 준비를 마친 이삼호기. 밸류마트에서 종류별로 다양하게 사왔어요. 종류별로 다양하게 사온 덕분에 맛있게 먹었어요. 내일은 히타카츠 시내 구석구석 둘러볼게요.